실패와 시행착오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이러한 경험을 부정적으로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것들이 성공을 이루기 위한 중요한 단계이기도 합니다. 실패와 시행착오는 항상 좋은 것은 아니지만 이러한 상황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과 배울 점이 많습니다. 실패를 통해 자신의 약점을 파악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개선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실패와 시행착오는 인내와 인내력을 길러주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좌절하고 실망할 때 그것을 이겨내고 다시 일어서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에서 자신을 이끌어내고 끈기와 열정을 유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실패와 시행착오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일어나는 일이며 이러한 상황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과 성장 기회를 잘 활용하여 성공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